Mid five stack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A는 일단 장막으로 한번 견디고 B는 연막으로 나온 것처럼 연기한다.
어, 근데 뚫었어요?
근데 야, 크리스탈이 둘 다 잡았어요.
이게 Paper Rex의 예상보다 좀 빨리 진입을 한 것 같거든요, 지희가.
네. 자, 그러면서 빠르게 포세이큰 선수가 백업을 하러 가는데 이 위치.
아, 그나마 우클릭의 변수를 노려볼 수는 있지만 둘 잡으면 베스트고요.
근데 이게 위치가 진짜로 둘을 봤는데,
하나, 둘, 셋,
둘, 여기서 아, 둘까지
야!
아.
잡아냅니다.
야, 그래도 이거 포세이큰의 저 센스 때문에 변수가 없지 않아요.
어, 다바이 또다시 킬 로그. 어, 이러면 유리해졌어요. 이 대 일.
야, 이걸 이겨요.
봐봐, 이 와.
와.
와, 팬만.
그러니까 이런 거.
미드 쪽을 보고 있는 바이퍼의 위치도 최대한 거리 벌리겠다.
음.
자, 들어오는데 어,
어,
아, 근데
파피가
이거 너무
이거는
이겼어요.
싸워줄 필요까지.
근데 가디언이라 이거는 뭐 이겨야 됩니다.
예. 네.
예. 아, 잠깐만요.
아, 어, 하나 잡고 갔고요. 썸띵이 포세이큰.
근데 이게 더블인 거를 늦게 알아서, 근데 이거 피해망상 턴에 숫자를 줄여, 예, 백업 옵니다.
자, 피해망상 던져주고요.
이때 찡이 좀 질러줘야겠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서 찡어.
어?
자, 팬맨 다운.
야, 근데 팬맨이 못 잡아준 건 아쉬워요 이거.
네.
만약에 한 명만 더 잡아줬으면은,
자, 그러면서 먼저 헤븐 쪽을 장악하고 있는 찡입니다.
그러니까 스팅어가 유리한 거리를 유지할 거라서 지금 보시면 이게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깊숙하게 들어갔는데 켈시스가 잡아냅니다.
각이 나올 수 있어요. 예.
아, 크리스탈이 먼저 잡습니다.
이거는 총기를 많이 떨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는 있어요.
어, 근데 의심은 하고 있거든요, 유도탄이. 으악!
자, 가디언 하나 잡았고 이러면 앞뒤.
야, 이러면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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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드리블 해야죠.
자, 피해망상까지 던져줍니다.
아, 근데 이거는 너무 다 듣고 돌린 거라. 여기 지금 이건데. 아니 잠깐만요.
아, 하나 잡았고요. 다바이.
어.
아, 이거 너무 아쉬운 판단인데요.
자, 그리고 또다시 하나 더 잡았습니다.
아, 와, 포세이큰.
다바이. 와, 포세이큰의 완벽한 그림.
야, 완전 이게 포세이큰 캐리. 이거 스파이크 드랍이라 끝났습니다.
네. 자, 썸띵이 쬐고 있고요.
야, 근데 이거
나오기 직전
앵글이,
와, 오늘
여기서 포세이큰.
야.
오.
예, 그나마 대리온이 너무 잘 돌아줬네요. 이거는
네. 자, 빠지기 직전에 잡아냈고요.
미드 한 명 남은 거 받고,
네. 자, 그러면
야, 이거 미드 끊고 시작하잔데요. 아니, Paper Rex 너무 좋아요, 선택이.
야, 이게 찡, 네, 찡 선수가 유도탄에 팔을 봐가지고
자, 찡이 유도탄 끊었어요. 네.
예.
저거를 안 속을 수 있었고, 그나마 지금 이제 연결 라인 자체도 스킬로 깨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요.
네. 자, 타고 달려갑니다.
와, 역시 찡!
뒤를 잡았어요.
야! <laughs> 와, 폭발팩 진짜 잘 타요.
찡입니다.
<laughs> 주도권이 빼앗겼던 상황에서 계속 재탈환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어, 사이퍼
와, 오늘
어, 대리온.
혼자인 척하고.
예,
여기 올라왔는데요.
야!
이싸움 대리온이 또 이겼어요.
야, 이것도 포세이큰의 생각보다 빨라가지고 이거는 설치하고 불러드리면 됩니다.
네.
어?
설치했고요. 찡 데미장식 들고.
야, 이걸 진심으로 예, 야, 잠깐만요.
자, 일단 하나 고립이니까 이거부터 보내고 시작하자.
근데 이게 안설이라
어. 그리고 파피도 의심하고
자, 여기서
안설이야.
있어요. 어.
어, 파피가 이겼어요.
이거 안설이에요?
자, 반해체 이미 끝났고요.
어,
어, 끌딱이 안 돼!
그대로.
아이, 끌딱이!
끌딱이 끌딱이 왜 왜 왜 왜 왜 왜
자, 여기서 여기서.
어, 그나, 그나마 소멸이라서, 예.
아, 소멸입니다. 소멸로 데려가네요.
와, 이거 진짜 사고 날 뻔.
와.
여기에 병력이 없는 것만 이렇게 썸띵의 눈으로 본다면 미드는 집중력이 알아서 올라갑니다.
그쵸.
예, 여긴 알아서 올라가요.
야,
이렇게요.
아, 저기 둘
아니,
예.
잡았어요.
데미장식도 맛을 못 봤고?
근데 이게 그 전에 썸띵의 또 브리핑이 있었기 때문에 이쪽 우편실의 집중력이 많이.
네.
오,
어, 팬맨.
자, 팬맨 파피까지 정리했고요.
팬맨까지.
이러면 어 그래도 유도탄이 A 쪽 열어주긴 했습니다.
어,
신경절 쪽.
이거 스크린까지 지르거나 램프 통해서 헤븐 때릴 생각해야 돼요, 유도탄은.
네.
이기려면.
자, 켈시스가 달려옵니다. 수적으로는 Paper Rex가 완전히 유리한 상황.
그리고 Paper Rex도 이러다가 졌던 경험이 많기 때문에, 예,
네.
와,
꼼꼼하게 하죠.
아,
역시 병력에 대한 비중을 굉장히 지금 이제 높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또 Paper Rex 미드 쪽 이쪽으로 있고요.
와우.
썸띵 대차전 오퍼레이터로 퍼스트 킬 만들어냅니다. 자, 연막 가려줬습니다만 뚫고 나와요. 자, A 쪽으로.
아, 이, 이 저지로 인해서 거의 미드는 통제, 응? 응?
어? 셰리프를 잡았어요? 자, 뒤로 일단 빠집니다.
근데 이러면은 환기구를 빠르게 청소를 하고 파피를 끊고 사 대 삼 retake를 해도 돼요.
네. 어? 자, 포세이큰.
아, 이러면 잔당은 스크린일 거를 예상을 할 거고요.
네. 자, 문 열고 나갈 준비.
아, 예, 위치 좋아요.
네.
예, 위치가 너무 좋아요. 썸띵 위치. 근데 저게 켈리스의 더블 킬?
어? 자, 쇼티,
같이?
쇼티
쇼티전?
쇼티, 쇼티 대 쇼티.
서로 반응 싸움?
자, 쇼티의 원조.
아,
야!
반응이야!
켈시스!
<laughs>
절약왕을 달성합니다.
이야. 오퍼레이터 못 줄 뻔했어요, 지금.
<laughs>
<laughs> 팀원이 황급히 얘기해줘가지고 이게 공격 오퍼 이게 되잖아요.
아, 예.
아, 데리언 A main.
왜냐면 저 추적기가 페이크가 오히려 저게 정보가 돼버린 게 쓰고 안 오면 A인 거 알죠?
네,
어, 근데
예,
피해망상 던져주고요.
포세이큰이
알잖아요.
타이밍 좋았는데.
대응이,
알잖아요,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저 페이크 때문에 말리는 거예요.
아, 그렇네요. 자, 장막 올라가 있고요.
이미 트리플 구덩이 침투했어요 지금.
와, 팬맨 앵글 보세요.
자, 여기서
와, 진짜 대단한 팀이에요.
와.
팬맨 쇼티 들고 들어갑니다만 크리스탈에게 잡혔고요.
시간 시간. 예.
다바이가 마지막 정리합니다.
근데 요즘에 포세이큰이 아이지엘에도 엄청 많이 가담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히 오늘 다바이의 폼도 굉장히 좋고
네.
어.
지금 포세이큰이 확실히 경기에 자리 잡는 거 보세요. 이 자리는
예.
아, 네.
저 자리 못 찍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미드 올 거를 완전 예상하고, 어?
어, 자, 근데 스팅어의 둘.
야, 근데 오늘 오늘 스팅어 맛있는데요?
예.
자,
이게 예상했던 라운드거든요, Paper Rex도.
네.
네. 자, 피킹하면서 먼저 봤는데, 오, 데리언
오, 대리온!
어, 데레온이 어필합니다. 야, 근데 이거 팬맨이 해줄 수 있을지 쉽지 않습니다.
올라와요. 팬맨 하나,
예, 한 명은 잡아도
오, 저, 이야!
하나, 둘. 아, 둘까지
우와, 둘!
둘!
잡았어요. 파피의 체력은 사십칠.
이야.
자, 이러면
엘보도 불안하긴 하고, 없고, 없고.
그렇죠. 근데 탭 사운드를 이제 슬슬 내야
내야죠.
내죠.
되거든요.
내 헤븐이 아니라 여기라는 거.
어, 타이밍, 타이밍 여기서
예.
야!
파피.
자, 이제 글로벌 e스포츠가 B main 쪽
예.
자, 그래도 이럴 때 답답할 때 그냥 준비물 다
이동해 왔어요.
예.
누르면서 가도 되죠.
네.
근데 귀체 때문에 없는 거 알았어요. 그러면 황혼턴에 지금 이제 포세이큰 선수가 피해망상으로 한번 저지하는 게 아니라 어,
어?
자, 데미지 써주고요.
예?
떨어졌고, 어, 예, 예, 예.
자, 대리언 그래도 이겼어요.
내 폭발팩에 밀쳐져가지고.
네. 소멸까지.
아, 근데 장병망이,
자, 일단. 자, 근데 여기 배제, 여기 배제,
어, 타고
야,
여기 배제!
들어왔는데요. 팬맨 끌어줍니다. 그러나 캘리스.
근데 이게 그 연결 라인이 장병망 때문에 못 들어와서,
네.
자, 이거 크리스탈의 커버가 너무 중요한데요.
야,
아, 섬싱의 체력이 거의 없어요.
예, 캘리스의 위치는 고정인 거 알고 크리스탈 찾으면은 어!
네. 오!
아, 근데 확실히 확실히 포세이큰이, 야, 포세이큰 질, 포세이큰이라 봐야 돼 이거.
포세이큰! 일 대일.
오, 스텝!
일 대일.
기체 포박대 지금!
여기서 던졌는데!
야, 야, 참,
포세이큰!
근데 이게 또, 아, 요대로 뛰겠다.
야, 야, 어, 뭘 준비했는지 알겠네.
어, 쭉쭉 들어오는데요. 어, 대리언 둘.
예, 아주 데레온 오늘?
자, 그래도 포세이큰이 끊어줬고요.
또 있죠, 또 있죠.
여기서 캘리스 트레이드 됐습니다.
와!
와, 근데 이게, 야, 다바이가 다바이가 유도탄 이기면 모릅니다 이거.
연결부 오는 것도 의심하고 있는데 유도탄이
그러게요.
유도탄만 이겨주면?
one tap? 와!
왜?
어, 다바이 원태!
One tap!
이러면 몰라요.
오!
자, 할만해요.
설마 안 빼고?
오, 다바이!
이야! 다바이!
웬일입니까? 와, 가, 야, 전역하신 줄 알았는데
오!
자,
어, 근데 어, 잠깐
간만에 병장 모드.
파피 하나, 파피 하나.
잠깐 두 발? 위로?
위로, 어.
어, 한 발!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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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버텨요, 버텨요.
예, 장전하면 되죠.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 않고 나 쉐리프인데.
피하고.
한 발 싸움, 한 발 싸움.
예.
봤어요, 봤어요.
한 발 싸움!
여기서 다바이!
이야! 다바이!
야, 이거는 끝났어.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저도 되게 저도 슬퍼요, 여러분.
어, 어.
<laughs> 자, 썸띵.
어, 잠깐만. 아니, 지
어, 이런
어.
포바했는데?
아니 이런 것까지?
어?
가디언 킬로그. 자, 뒤를 잡았는데, 뒤를 잡았는데, 유도탄.
아이고. 예.
아, 근데 드랍해도 불안하죠.
아.
왜냐면 메인이 이미 다 먹혔기 때문에.
네, 오, 다바이 정리해줍니다.
어, 이러면 G 입장에서 너무 많이 꼬이는데요?
네, 그리고 크리스탈. 아, 앞뒤를 모두 잡혔어요.
와. 근데 이게 너무 큰 거리 줬죠, 정말.
깔끔해집니다. 오, 연마. 네. 야, 이 위치. 어.
어?
자, 캘리스가 이겼어요.
근데 그래도 유... 어, 어 여기다 물면 안 되죠!
이것도 말로 걸렸어요.
어이구! 아니, 이러면 또 이상해집니다.
자, 이러면 이 대 이인데 포세이큰의 체력 거의 없습니다.
예.
이거 브리핑은 됐을 거거든요.
근데 시간을 잘 끌면은, 예.
아, 그렇죠. 팬맨, 팬맨 모두 정리합니다.
아, 야. 이게 되면은 결국에는 주의는 많이 흔들려요. 이번 라운드 치면 주의 어려워요.
자, 황혼까지 써주면서
네.
예, 이거, 이거.
들어갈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막기가 어려워요.
요루 관문이
네.
예.
아, 파티까지 잡혔고요.
이게 예전에 들어오는 요루를 관문 충돌로 깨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아,
소멸. 네.
어,
오,
다바이까지.
다바이도
이러면 무결점각까지 나오는데요.
이게 나름 G도 의식해서 음향 센서의 위치 배치가 되어 있었거든요.
네.
요루가 텔 타는 위치에다가 음향 센서 배치되어 있었고 막을 채비는 되어 있었는데,
지금 추적대 세 명이 나와서 계속 유도탄의 위치를 찾고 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Paper Rex가, 예.
어, 발소리 들리죠?
예, 뭐 죽어도 데미장식이니까.
네.
다바이가 유도탄 정리하면서 총기 모두를.
구덩이까지 올리고.
네, 지도 도박을 했어요. 포스텍 하자 그냥.
자, 타고 들어가고요.
으악!
예.
데미덱스 던져줍니다.
빨래줄에 걸려가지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구덩이 서열을 위해서 들어가는데.
어? 야, 음향 센서!
예.
켈리스. 자, 포세이큰과 팬맨 하나씩.
응?
야, 근데 저는 크리스탈이 잡았어야 된다고 보는데.
자, 아, 찡이 파피까지 정리했고요.
아, 오늘.
유도탄 중요한 위치.
의심, 의심?
아,
와.
아, 찡 무빙
찡이.
야,
보세요.
야, 피킹하면서 데려갔어요.
야. 야, 근데 방금 무빙은 마치 한 단계 진화한 듯한.
네.
예.
요즘에 워낙에 와이드를 많이 치니까 와이드로 가는 거 하면서 안고 막 이러니까 와, 팬맨까지.
아, 깔끔하게 정리하네요. 매치 포인트 Paper Rex입니다.
야, 지금 지 입장에서는 의식할 공간이 너무 많습니다.
네. 다바이.
야, 근데 두 감시자로 전진을 나가야 되는 이 아픔.
어, 다바이 어, 하나 잡고 갔고요.
이것도! 야, 근데 이게 다행이에요.
다시 트레이드.
이 대 이 된 게.
네.
꼬챙이 나고 이랬으면은 그냥 맵 끝날 뻔했어요.
그렇습니다. 자, 타고 들어오는데요.
어, 그대로서 우와, 아니 이거 폭발로 뭐 따라가는 거를 토대로.
끊어주고요. 오, 찡 연막샷. 네.
야, 진짜 찡도 센스가.
와.
그러니까 레이즈만 잡으면 제가 보기에 우리가 알던 찡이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에이.
예, 레이즈 한정은 정말로.
네. 자,
아, 근데 뭐 오멘도 많이 좋아졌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아, 유도탄 어렵죠.
아, 오늘 찡 좋아요.
야.
오늘 찡 좋습니다.
네. 이러면 홀로 남아있는 크리스탈 하나 위치 받고요. 자, 황혼까지 투자해 줍니다.
그래도
그러나 각이 쉽지 않은데요. 어.
소리 안 들릴 때, 이야!
길게 나와서 팬맨 정리합니다. 결국 십삼 대 오. 상대가 선택한 전장에서 승리 가져가는 Paper Rex입니다.
비트는 거에 교전은 이제 다른 문제니까 이걸 이기는 게 중요하죠.
네. 자, 파피 썸띵 정리했고요.
어, 근데 파피가 잘 뺐어요.
그리고 많은 걸 봤어요.
예.
언덕에 최소 세 명이다.
자, 이러면 피해망상 타이밍이 중요한데요.
어, 보이지 않아요. 안 보여요. 어?
아, 이게 아무도 못 잡았어요?
어?
잠깐만요. 그래도 유도탄. 자, 여기서
와!
와, 팬맨!
팬맨.
야, 스텝이 가벼워요. 이거 포세이큰이 어디 있는 거 알아요?
자, 삼 대 삼.
아, 켈리스도 드리블 잘 됐고 이러면 합류 가능하고 켈리스가.
불러요, 불러요.
반해체. 아, 반 안 됐어요?
아유. 자, 그래도 포세이큰 켈시 정리해줍니다.
예. 저게 또 반도 안 돼가지고 어렵겠네요.
자, 근데 연막으로
아,
예.
이거 일단 여기서 반?
자, 잡고 쭉쭉 들어가요.
우와! 이걸?
여기서 포세이큰.
야! 포세이큰!
와, 포세이큰.
오! 야, 텐즈 스태프들 죄송합니다. 아,
자, 회전문 열었습니다. 일단 대치 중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아, 근데 썸띵 급해지면 안 돼요. 예,
어, 여기서 이건데요,
음?
아이고.
이건데요.
이게 급해지면 안 되는데 계속 잡을 생각이 머릿속에 많다 보니까 그나마 포세이큰만
네. 자, 그래도 포세이큰.
와, 아니 이러
지금
똥가요? 자, 둘 잡고 갔고요.
이거 양각이라 어쩔 수 없었고. 와, 근데 오늘 뭐 스팅어 바이는?
네.
<laughs> 대성공
아니,
아,
한국식으로 하면
예,
한국식으로 이거 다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지지예요.
아니, 분명히
네. 유도탄 마무리 짓습니다.
고민하는 게 뭐냐면 파피를 먼저 페이크 작업으로 쓸까 어, 이러면
어.
어, 돌, 예, 예.
어 그러면 돌려도 되죠?
네.
연막 두 개도 이미 딱 리필된 상태라서. 어, 근데
와,
다바이가 나와요.
다바이 판단은 좋은데요? 어, 다바이!
나오는 판단 둘을 둘을 데려갔어요.
예?
다바이.
얘 둘이 가요?
자, 피해망상 맞았고요.
가까워요. 가까 피망 맞아도 가까워요.
짧은 위치 찡이 밑 정리.
어, 이러면 갈 데가 없어요.
자, 어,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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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갈
자, 이거 문 닫히기 전에
비상, 비,
데가.
여기서 자, 파피 찡 나왔고요.
예?
트레이드.
야, 근데 양각인 것 치고는 너무 재미 못 봤는데요?
습격 A. 오, 좋은데요?
아니, 근데 포세이큰 이미 A로 뛰고 있어요.
아. <laughs>
야, 이거 백 퍼센트 습격으로 반대로 가겠지?
네.
생각보다 진짜 빨라요, 지금 포세이큰.
엄청 빨라요. 다 와 있거든요.
아니, 여기, 너 왜 여기 있어?
여기서 포세이큰 <laughs> 또 다시 해줍니다.
야! 야, 이게.
자, 이제 이 대 이의 스코어입니다. 다섯 번째 라운드.
아, 대리온 좋은데요, 오늘.
오.
예, 퍼스트 블러드의 비율이 꽤나 높습니다. 수비가 이기기가 되게 어려운 라운드 흐름이긴 한데 그나마 포세이큰이 먹어놓은 저 언덕 한 칸 저것 때문에 A로 유추가 돼요.
네.
아, 근데 대리온이 밀었네요.
아, 대리온 계단에 깊게 파 있었습니다.
아,
와, 아니, 뭐죠?
크리스탈 썸티까지.
줄 건 주고 그러니까 retake의 완성도를 높여야 되고, 그러니까 C로 왔으면, 그러니까 Paper Rex 알렉스 감독이 왜 이렇게 하냐면, 예?
음?
어?
왜 이렇게 했냐면 얘네 분명히 강철 정원과 데미장식이 있는 턴이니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네. 네. 자, retake 준비하는데 이 싸움. 오!
오!
찡이 셰리프로 잡았어요.
이러면 무조건 데미장식 누르면서 그냥 사이트 터트려야죠.
네.
와, 야, 유도탄도 내가 총이 기니까 설마 치...
자, 백 사이트 페인트탄!
어, 페인트다 던져주고요.
에, 갇혔어요.
타고 들어갑니다. 여기서 남은 쪽 잡아.
예,
어?
아, 못 잡았고.
피했어요, 피했어요.
아, 이게 강철정원 발동되면 똑같은 그림이에요.
자, 강철 정원까지. 자, 오, 캘리스?
아이고, 예?
자, 어, 포세이큰 지금 하나씩 잡아냈고요.
어? 야,
대리온 일 대일.
야.
팬만 정리합니다.
연도날 덩굴 때문에 이선 진입은 약간 늦추긴 했는데 이게 오퍼레이터 retake라 다바이 좋습니다.
네. 오, 다바이.
자, 그나마 황혼도 있어가지고, 그쵸?
네.
와!
우와, 다바이!
자, 다바이 셋까지 다 잡아냈어요.
우와!
자,
야!
이야, 다바이!
찡 그리고 다바이 네 개의 킬로그램을 만들어내는 다바이입니다.
야, 나 아직 현역이다.
<laughs>
야, 씨.
지금도 처음 표류 그리고 강철 정원 있죠.
예,
어, 썸띵.
오!
예, 조용해라. 바로 로그인.
오.
근데
자.
자, 크리스탈이 지금 미드 쪽에 남아있긴 한데.
아, 이거 결국 강철, 그쵸. 강철 정원 retake라서 이거 타이밍도 안 잡혀요, 지희가.
네. 아, 들어가네요.
아, 자갈 밀자.
에, 야.
들어가네요.
예.
찡이 쭉쭉 밀고 들어갑니다.
아, 자갈을 밀려고 했지.
와, 이러면 설치 못하고.
예, 밀리는 건 글로벌 e스포츠였고.
어, 네. 위치 알게 됐고요.
어, 균열 대박!
나오는데요. 어.
야,
균열 대박!
자, 갑자기 나타난 썸띵의 쇼팅. <laughs>
야, 저거를 음,
그리고 스킬을 많이, 스킬을 좀 아끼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카운터 됩니다.
자, 자네 쪽 지웠고요.
이게 원래는 저렇게 사이트를 상대가 버리면, 예.
어, 지!
어, 팬망상.
어?
근데 아직 봐야 돼, 아직 봐야 돼.
자, 여기서 여기서 어, 잡혔어요.
예, 아직 봐야 돼. 왜냐면 이게 화력 차이도 나고 피해망상을 근데 너무 아끼는 게 아닌가?
네. 아, 유돌제 사격 긁혔어요.
어.
오, 습격!
오!
어요요요요요요요.
아니 파피가 피망상 들고 내 시간이
시간이 빠듯한데요?
자, 시간이 없는데요.
예, 시간이 안 돼요. 시간 안 돼요. 예.
아, 결국 오팅어 또다시 성공합니다. 절약왕 달성.
아니 근데 경기를 다듬으면 불편해지고.
네. 아, 썸띵!
아 이게 오늘 오늘 뭐 꼬리 역할이 연막이 잡혀가지고 아
아, 그냥 뛰어야겠는데요? 어, 열어주는데요?
아, 다리언 그래도 열었어요.
데레온 말씀해 주신 대로 그냥 몸으로 열어버렸어요. 일 대 일을 계속 걸고 있는데 저기서 좀 재미를 못 봐. A 봐야 돼. A.
네.
여길 봐야 돼. 여기가 더 중요해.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아, 못 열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못 잡으면은 들어갔더니 발바닥이 따갑고
네.
그리고 오퍼고.
아, 쏘고 나오고요.
그나마 요로. 예.
셔티, 아, 다리언 이겼습니다.
오늘 데레온이 제일 잘해주고 있어요. 진짜로.
네.
예.
지진강타.
자, 요대로 밀고 나가야 돼요, 지인은.
제대로 맞았어요. 포세이큰 쇼티.
셔티!
아!
자, 캐리스 잡혔고요.
이러면 폭포 올 때까지 포세이큰은 얼음이죠?
같이 가야죠. 같이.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야, 연막 가리고.
아, 유도탄이 팬맨 잡아냈고 대리언까지 유도탄.
야, 근데 데레온. 오늘 데레온이
야, 근데 이게 오팅어 때 라운드랑 비슷한
어.
야,
그림이거든요?
자, 황혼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황혼.
데미장식!
아니,
데미장식.
어?
자, 안 잡혔고.
아니 근데 황혼이 황혼이 초대박.
징. 네.
진짜로.
다 맞았어요. 그리고 피해망상까지 던져줍니다.
이거 그대로 우르르 나가면 되죠, 우르르.
아마겟돈 쭉쭉쭉 밀고 들어갑니다. 징 크리스탈 정리.
어우.
남은 건 유도탄.
야.
그마저도 썸띵이 잡습니다.
근데 저거는 사실은 균열을 누르라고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건데 균열을 안 눌러줬어요.
음.
예, 유돌트 사격.
자, 유도일자 사격 들어오고요. 유도탄! 야, 둘을 잡았어요?
근데 여기서 찡이 밀어준다면?
네.
자, 한번 접고.
다시 빼고요.
아, 오늘 켈리스가 진짜 드리블이 좋네요.
근데 설치하긴 부담스러워요 지금.
아.
예,
그러니까
네.
예.
미네요. 아, 이 판단 좋아요. 다바이를 남기고. 아, 이거 아 이거 원래 다바이를 위해서 밀고 다바이 남긴 건데.
아, 다바이 못 잡았어요.
야, 그리고 켈리스도.
아, 캘리스 뒤쪽에서 크리스탈이 잡아냅니다.
예. 자, 너네 만들 거냐, C언덕에서? 우리 나간다?
자, 던져주고요.
피해망상, 피해망상, 천천히.
여기까지. 다바이 하나 잡고 둘까지 잡아요.
아니.
아니, 이러면 C언덕 빼야겠는데요?
야, 잠깐만. 와.
네. 자, 이거 계속
이 빼기 늦었어요.
어,
싸워요?
예, 이미 진흙탕에 빠졌어요 지금.
늦었는데요, 이미? 아, 회전문!
네.
어, 야, 와.
자, 돌리고 어, 다바이 잡고 갔어요.
아니, 갑자기 공수교대?
<laughs> 근데 여기 와요. 와.
어, 정신없어요.
<laughs> 야, 이게 수준급의 미니게임이 나오니까.
난전에 난전. 결국 Paper Rex의 승리. 자, 이렇게 되면 피해망상 이미 빠졌습니다. 쥐는요.
그리고 균열도 없죠. 근데 데레온은 있어요.
어, 대리온.
자, 이러면 지진강타로 사이트 청소시켜줄게.
예, 페인트탄으로 예, 시간 잘 끌었어요.
자, 밀어내고
이것도.
유도일제 사격. 어, 찡 잡았어요.
자, 근데 변수는 메인설이고 이거 연막샷 되나요?
네.
연막샷!
이거 아, 못 긁겠는데.
어, 해체, 해체, 해체.
요!
어, 잡아냈고.
어, 야, 야, 다바이.
대포!
자, 여기서 다바이.
아니 다바이 위치. 야,
여기서 핑크기 잡았고요.
아, 이거 끝났네요. 예, 와.
야, 근데, 야, 근데, 아, 근데 이번 라운드 너무 좋았네요.
아, 유도탄. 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일 대 일까지 가면은 Paper Rex가 진짜 위기감을 느끼겠죠. 따바이!
어, 다바이.
아니 따바이 오늘. 와, 진짜!
자, 찡이 또 버키로. 아니.
연결부 박살!
근데 절약왕 네 번 맞았으면 한 번 때릴 때도 됐죠.
네.
<laughs> 맞죠?
예.
예.
수지타산이 안 맞았어요 그동안.
자, 이러면 사이트 안쪽에 설치하고요. 피해망상 던져줍니다. 잘 들어갔어요.
아, 근데 저 피해망상과 연계될 수 있는 누군가가 없어가지고.
아, 네.
여기 어 근데 다바이 잘 쏘고 아 다바이에게 이런 거를 시험하면 안 돼요.
다바이! 어, 전표류.
균열 준비!
자, 다 여기에요. 다 여기요.
균열!
균열까지 들어옵니다.
다 잡아야 돼요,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잡아야 돼요!
자, 문 열고 들어가는데요.
야 <laughs> 근데
찡, 어? 트레이드.
어, 찡이 찡이 저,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찡 다시 둘 잡고. 어, 야, 이 Paper Rex가 이겼어요.
찡삼길이요?
아니, 버키로 다 잡, 어, 근데.
크리스탈.
근데 다바이 못 나가죠.
오퍼레이터 다바이.
다바이 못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어, 총구 받고.
아,
어.
예, 예.
놀리는데요. <laughs>
<laughs>
나름 나름 쏘게 만들려고 했는데 침착합니다.
예.
네.
어.
그냥 안에서 더블 하자.
야, 이거 찡 찡에게 안 죽는 게 목표여야 돼요. 이게 데미장식까지 만들어주면은 그냥 다바이에게 가야 돼요.
그러니까요.
예.
야.
아, 다바이한테 가네요. 가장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와, 썸띵 오 킬인데 이거 뭐 팀이
와, 다바이!
와우, 다바이!
아니 오늘 되는 날이에요, 진짜로.
네. 자, 그리고 B 사이트 안쪽까지 연결부를 차지했어요.
아, 찡이 또
찡!
아니, 진짜 영역전개.
벌써 여기 왔어. 예?
여기 설치!
와, 균열 안 맞고!
이거 못 가, 못 가.
아, 여진.
여진, 균열 다 빠졌고.
아, 이러면 캘리스 스킬 없어요.
야, 찡이, 야, 이거
와, 찾아가는 서비스.
와,
이번 맵 엠브이피는 찡입니다.
그렇네요.
예.
야, 매치 포인트 가기에 정말 좋은 상황이 된 피알엑스입니다.
아, 근데 찡은 진짜 레이즈 잡으면은 네, 어, 근데 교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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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맨.
음.
야, 이것도 포세이큰이 또 잡으러 가는데 이거는 크리스탈이 이길 거예요.
네, 찍기 힘든 앵글을 잡고
네.
예.
있어가지고.
어우. 어,
와, 이거 A
야.
깊숙이 짰어요.
잔에 전진 나온 거 다 빼라거든요?
와.
<laughs> 아, 이거 진짜.
이러면
야, 남의 집 대문 내가 열어줄게.
캘리스 어떡해요? 캘리스 어떡해요?
야, 내가 열어줄게.
자,
여기
내가 열어줄게.
피해망상 쏘니까 안 보이는데 문 열고 잡았어요.
피해망상이야!
포세이큰. 우와.
왜 우리 집 문을, 아니 우리 집 문을 왜 네가 열어?
야, 아니 이거 담 넘고 문 열어줍니다. 친구들한테요.
야, 이건 정말 열받죠.
와, 예.
네.
예, 우리 집 우리 집 대문을.
설치하고요. 습격하고 연결부로 이동했습니다.
자, 이러면 각 벌린 파피가 무조건, 아, 근데 피해망상 써버리면 이러면
야,
네.
유도탄이 에임으로 해야 돼요.
아니 그냥 습격 하나가
그러게요.
어?
크랙이었어요 이건. 그래도
에임 됐고?
어?
유도탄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보여줘야 됩니다.
자, 잡아냈고요.
자, 여기서 탭해서 부를 생각이고요.
네.
B main 어차피 함정이 있으니까
자, 썸,
어?
연결부만 봐라.
아, 유도탄 잡아냈고 그대로 해체.
아,
아, 결국 그대로 해체 완료됩니다.
야, 글로벌 건데, 아, 여기 균열 빠지고
네.
아우,
뽑아먹고 썸띵이?
네.
기본이죠 진짜 저거. 그리고 황혼 때문에
자, 장기 뚫은 이후에 황혼까지. 어, 대리온.
이러면 자갈에서 다 풀어줘야 되는데요.
자, 찡. 오퍼레이터 들고요. 썸띵이 파피정리 트레이드 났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데요.
아, 어, 잠깐만요.
어? 크리스탈 둘.
크리스탈 하나,
다바이.
어, 이거 메인으로 안 빠져요?
둘,
어, 다바이.
우와, 다
다바이! 레드불 클러치!
다바이!
Paper Rex의 다바이.
야.
결국 맵스코어 이 대 영 Paper Rex가 플레이오프 진출 확정합니다.